긍정적인 생각하는 법. 다음에 더 잘할 방법 찾기의 습관화. 실패나 실수를 했을 때 왜 이랬을까라고 자책하는 대신 다음엔 어떻게 더 잘할 수 있을까라고 질문하세요. 실수를 학습의 기회로 삼으면 부정적인 감정 대신 실질적인 해결책을 찾게 됩니다. 긍정적인 허구 만들기. 머릿속으로 긍정적인 결과를 일부러 상상해보세요. 예를 들어 어려운 상황에 대해 내가 이걸 잘 해결하면 어떤 멋진 일이 벌어질까를 상상하며 기분을 전환합니다. 미소의 피드백 루프. 연구에 따르면 억지로라도 미소를 지으면 뇌가 이를 행복 신호로 받아들입니다. 거울을 보며 하루 일 분 동안 웃는 연습을 하면 긍정적인 감정이 더 자주 떠오릅니다. 새로운 눈으로 보기 연습. 평소 익숙한 물건이나 일상을 새롭게 관찰해보세요. 예를 들어 늘 걷던 길에서 여기서 내가 좋아하는 점은 무엇인가를 생각하거나 새로운 디테일을 찾아보는 겁니다. 낯선 시각이 작은 기쁨을 만들어줍니다. 축하 습관 만들기. 남의 성공이나 좋은 소식을 들었을 때 함께 진심으로 축하하며 기쁨을 느껴보세요. 이런 습관은 자신에게도 긍정적인 감정을 쉽게 불러일으킵니다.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라고 인정하기. 일부러 계획을 살짝 어긋나게 만들어보고 이를 받아들이는 연습을 하세요. 예를 들어 그림을 그릴 때 일부러 비대칭으로 그리거나 요리를 완벽하지 않게 만들어보세요. 완벽함을 내려놓으면 자신감과 유연함이 생깁니다. 좋았던 일 사진으로 기록하기. 매일 자신이 기뻤던 순간을 사진으로 남겨보세요. 나중에 사진을 다시 보면 작은 행복들이 쌓여 있었음을 느낄 수 있습니다. 과거의 나와 대화하기. 어린 시절의 자신에게 긍정적인 메시지를 전달한다고 상상하며 편지를 써보세요. 그때 힘들었지만 지금은 이렇게 잘하고 있어라고 말하며 자신을 격려하는 방법입니다. 어려운 감정도 친구처럼 대하기. 부정적인 감정을 억누르지 말고 이를 관찰하고 내가 이 감정에서 배울 점은 뭘까라고 물어보세요. 감정을 배척하지 않고 친구처럼 대하면 오히려 마음이 가벼워집니다. 작은 의식 만들기. 하루를 마무리하거나 시작할 때 긍정적인 의식을 만들어 보세요. 예를 들어 잠들기 전 자기 자신에게 오늘도 수고했어라고 말하거나 아침에 스스로 오늘은 좋은 일이 있을 거야 라고 다짐하는 작은 습관이 긍정적인 태도를 키웁니다. 감사하는 마음 키우기. 매일 잠들기 전에 하루 동안 감사했던 일 세 가지를 적어보세요. 작은 일이라도 괜찮습니다. 긍정적인 면을 찾으려는 습관이 생깁니다. 언어를 긍정적으로 바꾸기. 부정적인 표현을 긍정적인 표현으로 바꿔보세요. 예를 들어 할 수 없어 대신 해볼 수 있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자신에게 하는 말도 긍정적인 표현으로 고치세요. 긍정적인 사람들과 교류하기. 긍정적인 에너지를 주는 사람들과 시간을 보내세요. 부정적인 대화보다 희망적이고 밝은 주제를 나누려고 노력하세요. 자신을 칭찬하기. 잘한 점이나 노력한 부분을 스스로 칭찬하세요. 내가 이것만큼은 정말 잘했어라고 말하는 습관을 들입니다. 문제의 기회 찾기. 어려움 속에서도 배울 점이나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찾으려고 해보세요. 실패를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으로 여겨보세요. 명상과 마음 챙김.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명상을 하거나 호흡에 집중해보세요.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면 불필요한 걱정이 줄어듭니다. 행복한 이미지나 문구 활용. 좋아하는 명언, 사진, 그림 등을 눈에 잘 띄는 곳에 두세요. 자극적인 뉴스나 부정적인 정보는 제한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목표를 작게 설정하기. 너무 거창한 목표보다는 실현 가능한 작은 목표를 세워 하나씩 이뤄보세요. 성공 경험이 긍정적인 생각을 더 강화시킵니다. 웃음 연습. 억지로라도 웃어보세요. 웃음은 기분을 즉시 바꿀 수 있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유쾌한 영화나 코미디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하기. 규칙적인 운동은 엔돌핀을 분비시켜 긍정적인 기분을 만드는데 큰 도움을 줍니다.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